코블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서울 삼 대 도넛으로 유명한 올드페리랑 맛있는 프로틴으로 유명한 랩노쉬가 콜라보한 신제품을 준비했습니다. 이 품절 대란으로 유명한 올드페리 도넛의 맛 레시피 그대로 만들어진 쿠키랑 음료라고 해요. 심지어 얘네들이 고단백, 저당, 저지방이라고 합니다. 대박! 얘네들은 매장에서 기다릴 필요 없이 집 앞까지 총알 배송되기 때문에 간식 대용 혹은 단백질 보충용으로도 시켜먹기 딱 좋습니다. 실제로 저희 남편이 매일매일 야금야금 빼먹고 있어요. 메뉴 이름은 순서대로 크림 브륄레 프로틴 드링크, 얼그레이 프로틴 드링크가 있고요. 화이트 초코 세서미 쿠키, 티라미수 쿠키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사이드에 올드페리 도넛도 준비했어요. 도넛은 순서대로 버터 피스타치오, 우유 크림 브레드, 라즈베리 슈가볼이 있고요. 옆에는 피넛버터, 크림 브륄레, 보스턴 크림 도넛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빠질 수 없는 따뜻한 커피도 있어요. 그럼 잘 먹겠습니다. 아, 그럼 제일 먼저 이 쿠키. 음. 이거 진짜 맛있어요, 진짜로. 이거 진짜 맛있다. 이번엔 이거.
이제 도넛을 먹어볼게요. 자. 아, 이거 진짜 커요.
조금만 더 먹어볼게요.
여러분, 오늘 광고여서가 아니라 진짜 맛있었고요. 앞으로 종종 사 먹을 것 같아요. 강추! 그럼 오늘도 너무너무 잘 먹었고요. 다음에 더 맛있게 만나요. 안녕!